3월 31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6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15절, 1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꽃이 크다고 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니다. 꽃이 크다고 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우리 큐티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요, 그 상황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 크게 세 문단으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연결돼 있고 서로 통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배고프셨다라고 하면서 하나의 사건을 설명합니다. 12절, 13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셨고요, 저 멀리 있는 무화과 나뭇잎을 보고 그곳으로 가셨습니다. 아마도 무화과 나무 열매를 먹기 위해서 가셨겠죠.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은요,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가 맺지 않은 것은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이다. 곧 무화과 열매를 영원히 맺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저주를 했다는 것이죠.
저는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반응하셨을까 좀 의아했습니다. 이 책에선 분명히, 말씀에선 분명히 때가 아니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때가 아니었으니까 열매가 없는 건 당연한 것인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반응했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큐티인 책에서 좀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두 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른 시기에 무화과 나무 열매가 나오고요. 또 한 번은 늦은 시기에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이른 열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신 거예요. 그런데 이른 열매조차도 없는 것을 보시고 그렇게 저주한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요, 약간 예수님의 반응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이 배가 고파서 짜증나신 거 아닌가? 아무리 본인이 배고팠을지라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저주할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단을 제가 딱 읽고 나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저주하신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문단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들어가서 성전 안을 보니 오늘 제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죠. 성전 안에는 매매하는 자가 있었고요. 돈을 바꾸는 자들이 있었고요. 비둘기 파는 자들이 있었고요. 시장 바닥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신학자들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은요, 제사장들이 돈을 버는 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제사장들은요, 원래 몫이 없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챙기시기 때문에 제사장의 몫은 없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돈이 없는 건 당연한 건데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자릿세를 받으며 장사하게 된 것이죠. 그 말은 제사장의 타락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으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들을 누리기 위해서 돈이 더 필요했다라는 것이고 그 돈을 통해서 본인들이 누리고 싶은 것들을 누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곳에서 장사를 하고 그 장사로 하여금 제사장들은 자릿세를 받으니 제사장에게는 이 성전을 이렇게 이용하는 것이 돈이 되는 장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분노하신 것이죠. 늘 인자하시고 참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그냥 모든 것을 다 엎어버리십니다. 집어 던지시고요. 엉망으로 만드시고요. 모두에게 다 나가라고 소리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17절 말씀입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심에 아멘. 그러니까 그곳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없고요. 그냥 장사에 돈을 바꾸는, 무언가 물건을 바꾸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사를 하는 시장바닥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무화과나무와 성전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공통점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무화과나무와 예루살렘의 성전은 하나의 공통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Q.T 제목에 꽃이 크다고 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겉모양이 화려하고 건강해 보여도요, 실상은 병들어 있고 실상은 텅 빈 껍데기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병든 무화과가 바로 이 예루살렘 성전을 나타낸 것이죠. 이 예루살렘 성전이 병들었기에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듯이 이 예루살렘 성전을 결국에 버리시는 것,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저 멀리서 볼 수 있는 무화과 나뭇잎을 보고 갔습니다. 그 말은 무화과 나뭇잎이 건강하고 아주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보니 건강한 무화과 나무라면 이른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나뭇잎만 건강했지 실제로는 있어야 하는 더 중요한 열매가 없는 그런 쓸모없는 나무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은 화려한 성전이었습니다. 위엄이 있고요, 거룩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들어가 보니 정작 있어야 하는 기도의 자리, 눈물의 자리는 없고요. 돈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장바닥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고요. 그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뒤집어 엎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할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 겉모양을 중요시 생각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다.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없다. 이 생각이 막 떠올랐습니다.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다를 뿐이지 다 비슷합니다. 누군가는 외모에, 누군가는 몸매에, 누군가는 학벌에, 누군가는 물질에. 뉴스에 보니까요, 카푸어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카푸어 아시죠? 고급 자동차를 타고 다니지만 자동차를 제외한 나머지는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요, 카푸어의 대부분이 20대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요, 딱 오늘날 우리 시대 가운데 필요한 말씀이고요, 딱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습은요, 어쩌면 잎은 큰 나무의 모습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겉모양은 다들 이쁘고 잘생기고 좋은 옷을 입고 다닙니다. 성전의 모습처럼 겉모양은 거룩한 모습, 예배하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의 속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우리의 내실은 어떠합니까? 남들이 볼 때에 엄청난 큰 꽃이 있는데, 남들이 볼 때에 신앙이 좋아 보이는 직분은 있지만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는 가지고 있는 열매가 있습니까? 열매가 맺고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입니까? 분명히 겉모습은 멋져요. 사람들에게 인기도 있어요. 남자들이 여자들이 관심을 가져요. 무화과 나무와 같이요. 그리고 위엄 있는 성전의 모습같이 겉은 정말 멋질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예수님은요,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열매를 원하시며 예수님은 진짜 성전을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겉모양을 꾸며 큰 꽃을 피운다 할지라도 신앙의 열매가 없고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으면 예수님은 그것이 아무 의미 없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마지막 문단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의 마지막 문단에 보면요, 제자들이 다음날 다시 무화과 나무 곁을 지나가는데 무엇을 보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됩니다. 그 나무는 어떻게 되느냐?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겉모양이 아무리 화려하고요, 꽃이 아무리 크고 성전이 위대하고 웅장해 보여도요, 하나님이 없는 나무는요, 뿌리째 말라버린 나무 같고요, 알맹이 없는 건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그렇게 되지 않기 바랍니다. 겉모양, 여러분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 열매 없음을 바라보시고 열매 맺는 데 힘을 내십시오. 신앙을 보시고 믿음을 보십시오. 겉모양 그만 보셔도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보십시오. 참된 예배를 드리십시오. 주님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사람은요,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겉모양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남들이 나를 볼 때 어떻게 생각하는가, 남들에게 이렇게 보여야지 저렇게 보여야지 생각하면서 이 겉모양, 겉에 꽃을 피우고 나뭇잎을 크게 만드는 것에 혈안이 되어 힘을 쓰지만 실제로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실제로는 성전의 역할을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겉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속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